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블로 쉽고 재밌게 하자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오늘은 여기저기서 말이 많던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래더 포 일정이 나와서 이렇게 공유드리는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우선 우리가 우려하던 일이 현실로 일어났습니다. 새로운 시즌 신규 루너는 존재하지 않았고 추가적인 패치도 성에 차지 않는 미흡한 수준이네요. 우선 날짜는 앞서 공지로 공유드린 내용과 비슷한 오월 오일 아침 열 시에 시작됩니다. 아홉 시로 알고 있었는데 조금은 변동이 되었네요. 이렇게 시즌이 종료되게 되면 ladder 삼 시즌에 있던 모든 캐릭터들은 비래더로 이동하게 되고 창고에 있는 모든 아이템들은 스탠다드 서버에 있는 붉은색 공유 창고로 들어가게 되며 이 창고에서는 제거만 가능합니다. 지난 ladder의 아이템들을 이 붉은색 탭에 아직도 보관하고 계신다면 ladder가 시작되기 전에 옮기지 않으면 삭제되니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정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월 삼일 오전 두 시 이 점 칠 패치와 함께 다양한 기능에 대한 조정, 기타 편의성 업데이트 및 버그 수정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번 ladder 사 시즌에는 온라인 모드에서 캐릭터 슬롯이 네 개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ladder의 모든 캐릭터들이 비래더로 넘어가게 되면서 모든 아카라의 능력치 및 기술 포인트 초기화가 초기화됩니다. 기존의 비래더에 있던 캐릭터들은 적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개발자 의견은 플레이어들이 다양한 빌드를 실험하기에 유용하게 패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대화 대기실에서 자동으로 악의적인 메시지를 제거하는 시스템이 추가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다음은 편의성 업데이트 및 버그 수정입니다. 어쌔신의 스택 유지 시간을 늘려주었으면 하는 희망사항이 있었으나 이 부분은 언급이 없었고요. 이제 연속 적중 지연, Next Hit Delay 시스템이 같은 기술을 시전하여 생성된 투사체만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여러 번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변화를 아직 잘 모르겠더라고요. 다음은 바바리안의 불카토스 세트의 밀치기 효과를 제거했다고 합니다. 유니크 옵션이 상당히 좋다고는 하나 우리에겐 전설의 레전드, 루너드 아이템, 고뇌가 있기 때문에 밀치기 효과만 제거했다고 해서 사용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겠습니다. 드루이드는 이제 늑대인간에서 곰인간으로, 그리고 반대로 곰인간에서 늑대인간으로 인간폼으로 변신하지 않고 변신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네요. 그리고 암살자의 덫기술에 원소피해 퍼센테이지 속성이 적용되게 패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그 외에 공포의 영역일 때 낮은 레벨의 보물 유형에서 메피스토가 등장하던 문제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오프라인에서 플레이할 때 암살자가 무술 충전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사망하면 게임이 강제로 종료되던 부분과 덫이 저항 감소 효과를 받지 못하던 문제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는 여러가지 버그 수정 내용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심각한 버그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여져서 가볍게 읽어봐 주시고 넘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래더 포 패치 내용과 시작 일정이었고요. 다음으로는 디아블로 포 서버 슬램 내용이 추가되었네요. 구매와 무관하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디아블로 포 서버 슬램입니다. 아직 디아블로 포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날짜는 아시겠지만 오월 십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양일간 진행되며 십사일 새벽 한 시부터 세 시간 단위로 아샤바가 등장해서 이 아샤바를 처치할 수 있고, 이번 서버슬램 최고 레벨인 이십 레벨에 도달해서 아샤바를 처치하게 되면 말에 매달고 다니는 아샤바의 오다리 꾸미기와 늑대 가방을 증정한다고 하니 참여하셔서 획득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래더 포에서 신규 루너나 어쌔신의 스택 시간을 십오 초에서 이십 초로 늘리는 패치, 혹은 드루이드가 변신 상태에서 텔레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패치 등등 조금은 더 활용도 높은 ladder를 기대했지만 상당히 아쉬운 패치 노트라 생각이 되네요. 슬픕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조만간 ladder 시작 일정에 맞춰서 라이브 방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티컬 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rise, Diablo, Lord of Terror.